천수 송괘 구사 불극송 복즉명 유안정기라 했어요. 아니불자 다할극 송사할 송이죠. 그래서 송사를 다 하지 말고 끝까지 가지 말고 복즉명 왕의 명령에 돌아와라. 왕령의 명, 왕의 명령이니 돌아와라. 돌아올 복 곧즉 목숨명. 또한 이것은 음, 달아날 투 또한 이게 변할 유죠. 그래서 변해야 한다. 이제 송사에 휘말리지 말고 변해야 한다. 그 다음에 안정길, 편안한, 똑바로 해야, 똑바로 해야 길하다. 그러므로 안정을 찾는다. 이거죠. 그래서 여기서 나온 그, 뭐 읽어보면, 다시 해석을 해보면, 아, 불극송, 어, 그 구이효에서부터 나오죠. 지금 불극송이. 아직 소송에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, 아마 서백이 그 관직에 나간 것도 아닌데 다시 송을 해야 할 일이 생긴 걸 봐야죠. 이게 서백 그 정적들이 다시 그를 모함한 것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이 직은, 아, 여기서는 나아간다는 뜻으로 쓰였고, 이 명은 이제 왕의 명이다. 이렇게 봐야죠. 이게 본즉명은, 아, 어, 조정으로 이제 왕의 명령을 받고 나아간다는 뜻이다. 이렇게 봐야겠죠. 그래서 이 유는, 어, 변하다. 이라고 쓰였죠, 여기서는. 그래서 갑자기 상황이 바뀌어서, 어? 앞에 나가지 않게 된 것을 말한다. 즉, 그, 아마도 상나라, 이제, 왕 문정이 죽고 아들 제을이 이제 즉위한 걸로 봐서 이제 다시, 어, 변화가 생긴 거죠. 에? 그래서 여기서 안정길이란 것은 다시 돌아가 이제 자신의 읍에서 조용히 참고 기다리면 곧 길한 날이 온다는 뜻으로 쓰였다 보죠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천수송 구사의 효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